이거 보니까요, 이, 아직도 이런 애들이 있어요.
어, 이거 참, 참 너무한다.
어, 미혼모인데 스물두 살 먹은 미혼모예요.
예.
지난해 삼월 달에 본인이 살고 있던 원룸 화장실에서 애를 낳았어요.
예. 예. 애기를 낳죠.
근데 애를 낳았는데 애를 차가운 변기 안에다 내버려 두고 지는 외출을 해요.
변기 안에다가요?
예, 변기 안에 그냥 애 낳아서 넣어두고, 그리고 지는 외출을 하고 지 친구, 스물두 살 먹은 지 친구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진짜 왜 그러냐. 예.
문자를. 어, 이제 그 아마 그런 내용이겠죠. 애 낳아서 지금 이렇게 했다는 그런 내용이겠죠.
예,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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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이, 이 여성이 교제하던 남자가 있는데 지금 남자 사귀고 있는데 임신한 게 나오니까 버림받을까 봐, 이 남자한테.
음. 아, 그러니까 이 지금 사귀고 있는 남자의 아기는 아니란 얘기네요.
아닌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모른대요. 본인도 얼마나 문란하면.
어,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사귀는 남자한테 들통날까 봐 임신한 사실을 수-, 이제 숨겼던 거고요.
예.
그래서 낙태를 하려고 애를 했었는데 저 경제적인 도움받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차일피일 미루고 이러다가 만삭이 된 거고.
어, 어, 어.
그래서 임신 삼십오 주차가 되니까 급하게 이제 인터넷에서 불법적인 낙태 약물을 구했어요.
아, 안 되지. 애가 다 컸는데.
근데 그걸 먹어서 자기는 이제 끝날 줄 알았는데 네. 애가 이제 사, 그러니까 뭐라고 그럴까요? 사, 사체 형태로 나오는 거죠.
어,
그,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이게, 이게 얼마나 그 죄를 짓고 이게 전부 저 천벌을 받으려고 이런 짓을 했는지 모르지만 낙태 약물을 먹으면 이제 애가 사산해서 나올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이상하네. 네. 네, 네, 네.
근데 애가 살아서 나왔거든요.
아, 자애도 사,
그러니까 본인도 당황해서 그냥 변기에다가 애를 놔두고 급하게 나가서 친구한테 이제 그 문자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 피범벅이 된 애기를 이제 변기 안에다 방치하고 변기 뚜껑을 덮어놓은 상태로 남자친구 이제 만나러 나갔어요. 또 그 남자친구는 또 다른 애예요.
<laughs> 진짜. 와, 엽기다, 진짜.
그리고 걔하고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 이제 걱정되니까 자기 친구한테 보냈는데 친구가 한참 있다가 이제 그 문자를 받고 애가 살아있다고 그러니까 이거 저, 이 친구가 저 택시 타고 간 거예요.
응. 뛰어갔구나. 훌륭한 애다, 얘는.
음, 음, 음. 택시를 그 돈이 없으니까 빌려가지고 그 집으로 갔대요.
친구지만. 예.
그래서 어, 피범벅 상태에 있는 어린아이를 꺼내가지고 따뜻한 물로 씻기고 어, 손수건하고 두꺼운 옷으로 이제 애를 꽁꽁 싸매가지고 자기 집으로 데려갔어요.
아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애가 몸이 차가우니까 이제 전기장판 위에다 애를 올려놓고 체온도 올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에, 아이는 결국 그 다음날 사망을 해버렸어요.
아, 참 다행이다. 예. 예. 아이고, 어떡해.
음, 이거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사건이 돼버린 거지, 사건이.
네, 예.
그래서 이제 영아 살해 미수 혐의로 이제 그 엄마, 어, 이, 이 친구는 이제 기소가 됐고요.
예.
어, 그래서 징역 사 년 받았습니다.
어, 징역 사 년이요.
징역 사 년 선고받았고요.
실형 살아야지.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애, 그 데, 데리고 간 애 있잖아요.
예.
그 걔는 뭐 영아 유기치사 혐의로 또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저, 제, 저간의 사정을 쭉 설명해 보니까 얘는 고의성이 없잖아요.
음. 예, 예.
애 살리려고 노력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 노력했는데.
그래서 무죄 받았습니다.
무죄로.
어, 무죄 받았고.
네.
어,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야, 생명 경시풍조가 도를 넘어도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이거는.
음, 도를 넘어도 너무 많이 넘은 거예요.
제가, 제가 저번에 인터뷰한 것도 요즘 저기, 뭐야, 쓰레기통에 얘기를 버려가지고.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음.
거기다 또 교수님 옛날 쇼핑백 사건 아시죠?
맞아요. 음.
엄마하고 아빠하고 쇼핑백 해놓고 갖다 놓고 하고.
어, 버리고 가고. 이게 도를 넘어도 좀 많이 넘고, 이제 이런 얘기도 혹간에 있어.
안 돼요, 안 돼요.
베이비박스가 불법입니다. 원칙적으로.
네, 원래는 그렇죠.
어, 거기다 애 버리도록 그, 저, 권장하고 유도한다 해가지고 불법으로 처리를 하는데, 저는 지금 이 시기에 인구 안 늘고 이 시기에요.
음,
오히려 그거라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 이런 꼴은 안 나잖아.
하, 참 큰일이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좀 그 난제입니다. 난제. 애가 너무 불쌍해요. 이거 태어나자마자 어? 그 차가운 변기 속에서 버려져 가지고 하루 살고 죽고 세상 끝났잖아요.
아, 이게 말도 안 되죠.
이거 이거 얼마나 천벌을 받으려고 이런 짓을 해.
예, 예,
그 저 법에서 주는 징역 사 년 이거는 처벌도 아니에요.
예.
어, 이건 처벌도 아니야. 이거보다 더 큰 천벌 받을 거예요. 이거.
근데 교수님, 뭐 영아 살해나 영아 살해 미수는 원래 이게 감경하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사 년이면 또 정말 그 많이 나왔네요.
<clears throat> 많이 때린 겁니다.
제가 알기로 처음인 것 같은데.
음. 근데 이제 분명한 거는 살인죄에서 존속살인 가중처벌, 영아 유저 살해 저 감경처벌 이거 없애야 돼요.
네, 살해, 감경. 네.
살인 그냥 하나로 또 뭉, 뭉뚱그려서 묶어야 됩니다.
그, 그 얘기 나오더라고요. 예.
융, 저 존속이고 뭐고 이거 다 없애버리고 그냥 살인 하나로 가버려야 돼요.
네, 네.
물론 뭐 사람 뭐 둘씩 죽여도 요즘에 다 무기로 끝나는 세상이니까.
참, 말도 안 되죠.
이게 좀 우리나라 이게 좀 사법체계 이거 좀 어, 유감 많습니다.
예.